여러분 반갑습니다. 남해군 창선면 주민자치회 회장 김성길 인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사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창선면 주민자치회 소개와 추진했던 사업 성과 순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선면 주민자치회를 소개하겠습니다. 구성 인원은 이십오 명으로 봉사심, 참여도, 애향심, 친화력 네 가지의 선발 기준으로 선발 심의회를 개최하여 선발 위촉하였습니다. 다음은 임원 내낭입니다. 이 명의 감사를 선출하였고 회장의 부회장, 간사, 사 명의 분과위원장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기획사업분과는 공모사업, 축제활동을, 체육문화분과는 문화프로그램 크렘 강좌와 해바리 체험마을 프로그램 운영을, 복지교육분과는 자원봉사활동과 재활용 경진대회 활동을, 농축수산분과는 직불제 관련사업과 꽃밭 조성을 주요 핵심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창선면을 소개하겠습니다. 전국 최고의 생산량과 지리적 표시제 인증을 받은 고사리와 해산물을 가미시켜 홍보를 위한 축제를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까지 사 회를 개최했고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개최하지 못했습니다. 창선면 주민자치의 추진 방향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과 지역이 필요로 하는 것을 합쳐서 마을의 문제를 주민 스스로 제기하고 민주적으로 해결하는 생활자치 방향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사업 추진 사항입니다. 어, 그럼 먼저 주민이 스스로 만드는 깨끗한 창선면 특화 사업을 소개하겠습니다. 보물섬 남해군에는 매년 오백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방문하여 그중 육십 퍼센트가 창선면을 지나가거나 방문하고 있습니다. 방문객들이 버리고 간 쓰레기들도 지역의 골칫거리가 되었습니다. 깨끗한 창선면을 주민이 직접 만들어 보자는 목적으로 쓰레기와의 전쟁을 선포하였습니다.
주민들과 관광객들이 무분별하게 버리고 간 쓰레기들입니다. 말 그대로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첫 번째, 쓰레기 배출 지점 예순아홉 곳마다 수거 요일과 수거 방법이 적힌 안내판을 제작하고 우리 자치위원들이 직접 설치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주민자치위원이 환경정화활동 캠페인을 실시함으로써 주민들의 동참을 유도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쓰레기 상습 불법 투기 지역 다섯 곳에 양심의 거울을 설치했습니다. 쓰레기를 무분별하게 버리는 내 모습을 거울을 통해 비춰짐으로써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려는 목적이 있는데 예상외로 효과가 좋았습니다. 네 번째는 우리 마을에 쓰레기 배출 지점이 어디 있는지 한눈에 들어오는 지도를 제작하였습니다. 남해군은 쓰레기 문전 수거가 아닌 배출 지점 수거가 원칙이기 때문에 전입 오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용하다는 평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월 우리 마을 청소의 날을 지정하여 우리 동네는 우리가 청소한다는 의미로 자체 정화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특히 이번 폭우와 두 차례 태풍으로 인해 약 이백 톤의 해양 쓰레기가 밀려와 마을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해양 쓰레기 정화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우리 창선면은 깨끗한 마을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교육하고 홍보를 하니까 주민 인식이 개선되고 올바른 쓰레기 분리 배출법이 정착되고 불법 쓰레기가 감소했습니다. 이는 주민이 주체가 되어 수건사업인 불법 쓰레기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사업은 유채꽃이 활짝 주민이 만드는 우리 동네 축제입니다. 축제장 주변 약 만 평의 유채꽃 밭 조성을 특성화 사업으로 추진하여 향후 볼거리 있는 축제를 준비했습니다. 축제장 주변 답 삼 점 이 헥타 경관보전직불금을 신청하고 선정되었으며 유채꽃이 약 팔십 킬로그램 파종 완료했습니다. 이는 창선면이 새로운 랜드마크를 주민의 힘으로 만드는 것에 대해 함께와 참여에 대해 중요성을 인식하고 확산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또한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댄스 스포츠, 난타교실, 웃음치료교실, 사물놀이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민 참여 예산 안건 발굴입니다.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주민이 직접 지역 특성에 맞는 사업을 발굴 공모 신청하여서 에, 이는 실제적 주권자로서 주민 스스로 사업을 발굴하고 추진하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육십 초 남았습니다.
다음은 역량을 키우기 위한 자체 교육을 실시했고 우수자치센터를 방문하여 공유하고 배우기 위한 선진지 견학도 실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진사업 성과입니다. 창선면 주민자치회는 주민을 대표하는 조직으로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지역에 꼭 필요로 하는 특화 사업을 발굴하였습니다. 문화 프로그램 운영함으로써 주민들의 여가 활동과 건강증진에 기여했습니다. 행정 중심에서 주민 중심으로 역할이 이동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민의 창의적 의견을 많이 발굴하여 사업에 반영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창선면 주민자치회 우수 사례 발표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년 오월 일일, 아, 내년 오월 창선면 주민자치회에서 준비한 유채꽃이 무성하게 핀 고사리 삼백축제와 깨끗한 창선면 방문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